샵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희망, 한준수 선수의 성장 스토리. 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밝히는 새로운 스타, 한준수 선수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의 놀라운 성장과 팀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한준수 선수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샵샵 포수 기근의 종말, 한준수의 등장. 기아 타이거즈는 오랫동안 안방마님의 부재로 고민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고민에 종지부를 찍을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한준수 선수입니다. 2018년 1차 지명으로 팀에 합류한 한준수는 올 시즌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며 팀의 새로운 희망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샵샵샵 아마추어 시절부터 빛났던 재능. 광주 동성고 출신인 한준수는 고교 시절부터 그 재능을 인정받았습니다. 2학년 때부터 주전 포수로 활약했으며 특히 3학년 때 참가한 황금사자기 대회에서는 15타수 8안타, 타율 0.533, 4타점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미 당시부터 타격과 수비 모두에서 뛰어난 잠재력을 보여준 것이죠. 샵샵샵 기아의 선택, 그리고 기대. 기아 타이거즈는 한준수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당시 김지훈 스카우트 팀장은 미래의 주전 포수로 보고 결정했다. 이어 한준수에 대한 높은 기대를 표현했습니다. 포수 출신 권윤민 스카우트 역시 부드럽고 유연한 동작과 타격에도 소질이 있다 고 평가했죠. 샵샵 2024 시즌 한준수의 폭발적인 성장. 한준수는 군 복무를 마치고 2023 시즌에 1군에 데뷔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2024 시즌 그는 팬들의 기대에 완벽히 부응하고 있습니다. 샵샵샵 눈부신 성적. 현재 한준수의 성적은 정말 놀랍습니다. 75경기 출장, 186타수 57안타, 타율 0.306, 4홈런, 32타점, OPS 0.808을 기록 중입니다. 이는 이미 지난 시즌의 성적을 훌쩍 뛰어넘은 수치입니다. 특히 타율 0.306은 리그 정상급 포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입니다. 샵샵샵 결정적인 순간마다 빛나는 활약. 한준수의 활약은 단순히 숫자로만 나타나지 않습니다. 최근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에서 그는 7번 타자 겸 포수로 선발 출전해 2안타 2득점으로 팀의 8에서 7 역전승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9회 말 팀이 1점 차로 앞선 상황에서 우전 안타를 때려내며 승리의 쐐기를 박았죠. 샵샵샵 투수진과의 호흡도 일품. 한준수의 성장은 타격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는 수비에서도 눈에 띄는 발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투수진과의 호흡이 매우 좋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최근 한화전에서는 무려 8명의 투수와 호흡을 맞추며 팀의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샵샵 미래는 더욱 밝다. 한준수의 성장 가능성. 야구 전문가들은 한준수의 미래를 매우 밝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2에서 3년 내에 한준수가 20홈런을 때려낼 수 있는 초대형 거포 포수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샵샵샵 장타력의 잠재성. 현재 한준수의 장타력은 아직 완전히 개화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그의 타구 속도와 각도를 분석한 결과 앞으로 큰 폭의 성장이 있을 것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타격 코치진도 한준수의 장타력 향상을 위해 특별한 훈련 프로그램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샵샵샵 리더십의 성장. 한준수는 기술적인 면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면에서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팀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는 최근 젊은 선수들을 이끄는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베테랑 선수들의 조언을 열심히 듣고 동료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이라고 하네요. 샵샵 기아 타이거즈, 그리고 kbo 리그의 미래. 한준수의 성장은 기아 타이거즈에게 큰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포수 자원 부족으로 고민하던 기아는 이제 안정적인 포수진을 바탕으로 더 높은 곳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샵샵샵 팀 성적의 상승. 실제로 기아 타이거즈는 한준수의 활약에 힘입어 현재 리그 선두권을 달리고 있습니다. 6연승을 달성하며 팀 분위기도 매우 좋아졌죠. 앞으로 있을 SSG 랜더스와의 주중 3연전에서도 한준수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샵샵샵 kbo 리그의 새로운 스타. 한준수의 성장은 kbo 리그 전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젊고 재능 있는 선수의 등장은 리그의 인기와 경쟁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야구 팬들이 한준수의 경기를 보기 위해 야구장을 찾고 있다고 하네요. 샵샵 한준수, 그의 꿈과 포부. 마지막으로 한준수 선수 본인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팀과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목표는 팀의 우승입니다. 개인적으로는 20홈런, 타율 3할 5푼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kbo 리그를 대표하는 포수가 되고 싶습니다. 한준수의 꿈은 이제 시작입니다. 그의 성장이 기아 타이거즈와 kbo 리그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앞으로가 더욱 기대됩니다. 여러분, 한준수 선수의 앞으로의 활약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그의 경기를 직접 보고 싶다면 주저하지 말고 야구장으로 달려가세요. 대한민국 야구의 미래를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희망, 한준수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구의 즐거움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샵샵 한준수의 기술적 특징과 플레이 스타일. 한준수 선수의 성공은 그의 독특한 기술과 플레이 스타일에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의 경기를 자세히 분석해보겠습니다. 샵샵샵 타격 기술. 한준수의 타격 폼은 매우 안정적이고 효율적입니다. 그는 상체를 최소한으로 움직이면서 하체의 힘을 최대한 활용하는 타격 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안정적인 타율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 특히 그의 투구 송구 능력이 뛰어납니다. 한준수는 자신의 스트라이크 존을 정확히 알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좋은 공을 골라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는 그의 높은 출루율로 이어지고 있죠. 샵샵샵 포수로서의 능력. 한준수의 포수 능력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의 framing 기술은 리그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낮은 공을 스트라이크로 만드는 능력이 뛰어나 투수진의 신뢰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블로킹 능력도 뛰어납니다. 한준수는 빠른 반사신경과 유연한 몸놀림으로 어려운 공들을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이는 팀의 실점 감소에 큰 도움이 되고 있죠. 샵샵 다른 포수들과의 비교. 한준수의 성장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그를 리그의 다른 유명 포수들과 비교해보겠습니다. 샵샵샵 양의지, NC 다이노스와의 비교. 양의지는 오랫동안 kbo 리그 최고의 포수로 인정받아왔습니다. 한준수는 아직 양의지의 경험과 파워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약자 노 유연성 to 성장 노 여지 포유 점대야 한준수가 우위 니어리마수 특리 퍼민구 기술 니오아이트아 한준수가 양의지 우상의 루토유 평출테이마수. 샵샵샵 강민호, 삼성 라이온즈와의 비교. 강민호는 power hitting으로 유명한 포수입니다. 한준수는 아직 강민호의 홈런 생산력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출루율과 수비력에서는 이미 강민호를 앞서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앞으로 한준수의 파워가 더 발전한다면 강민호를 뛰어넘는 올라운드 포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샵샵 팬들과의 관계. 한준수는 경기장 안에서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샵샵샵 팬 서비스. 한준수는 경기 전후로 항상 팬들과 소통하려 노력합니다. 사인회나 팬 미팅에서도 항상 밝은 모습으로 팬들을 대하며 특히 어린 팬들에게 따뜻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죠. 샵샵샵 SNS 활동. 한준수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는 일상적인 모습부터 훈련 장면, 팀 동료들과의 에피소드까지 다양한 콘텐츠를 공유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이는 젊은 팬층을 확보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샵샵 한준수의 사생활과 성격. 한준수의 경기장 밖 모습도 흥미롭습니다. 그의 사생활과 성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샵샵샵 가족관계. 한준수는 부모님과 여동생 한 명이 있는 4인 가족입니다. 특히 아버지는 한준수가 어릴 때부터 야구를 가르치셨다고 합니다. 한준수는 인터뷰에서 아버지의 조언이 제 야구 인생의 기초가 되었다 고 말한 바 있습니다. 샵샵샵 성격과 취미. 팀 동료들은 한준수를 조용하지만 따뜻한 성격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는 경기장에서는 강한 승부욕을 보이지만 평소에는 차분하고 사려 깊은 성격이라고 합니다. 취미로는 독서와 영화 감상을 즐긴다고 합니다. 특히 야구 관련 서적을 즐겨 읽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기술을 발전시키려 노력한다고 합니다.
샵샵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 전략. 한준수의 성장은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 전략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샵샵샵 팀 구성의 변화. 기아는 한준수를 중심으로 젊은 선수들을 육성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투수진과의 호흡을 고려해 젊은 투수들을 영입하고 있죠. 이는 장기적으로 팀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샵샵샵 타순 구성의 변화. 한준수의 성장으로 기아의 타순 구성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하위 타순에 배치되었던 한준수가 이제는 중심 타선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는 팀의 공격력을 더욱 강화시키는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샵샵 결론, 한준수, 그리고 한국 야구의 미래. 한준수의 성장은 단순히 한 선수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한국 야구의 밝은 미래를 보여주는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젊은 선수들에게 희망과 동기를 부여하고 팬들에게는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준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의 활약이 기아 타이거즈와 kbo 리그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지켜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울 것입니다. 한국 야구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한준수 선수의 앞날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